<clears throat> 네, 오늘은 미국 제46대 대통령 바이든이 취임한 날 기념으로 역사 기록을 남깁니다. 2021년 1월 21일 목요일 오전입니다. 조중동 조선일보. 네, 2021년 1월 21일 목요일. 바이든 지금은 암흑기, 하지만 빛은 있다. 중앙일보. 미중 뉴 투키디데스 경쟁시대로. 바이든의 미는 대북정책 재검토, 한은 대북원년 멤버 정의용 복귀. 한국일보. 전문가보다 정치인 친문 짙어진 내각. 한겨레 여당 출신 장관 7명, 7명 짙어진 친정체제. 매일경제신문. 통합에 친 바이든 미국 재건 나선다. 매일경제신문. 한겨레신문. 여당 출신 장관 7명 짙어진 친정체제. 한국일보. 전문가보다 정치인 친문 짙어진 내각. 동아일보. 바이든의 미는 대북정책 재검토, 한은 대북원년 멤버 정의용 복귀. LG 스마트폰 사업 철수 가닥. 동아일보. 중앙일보. 미중 뉴 투키디데스 경쟁시대로. LG전자 폰 사업 전면 재검토 선언. 조선일보. 네, 조선일보로 미국 바이든 성조기를 비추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지금까지 아침 조간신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튜브 검색 무궁화 7, 무궁화 7, 숫자로 7을 치면 됩니다. 무궁화 7, 대한민국 행운동에서 무궁화 7, 유튜브 검색 무궁화 7 유한호 선교사였습니다. 전화번호는 연락처는 010-2325-9191, 2325 9191. 무궁화 7 유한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난세 늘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God bless Korea and North Korea and USA. God bless you. 대한민국 만세. 국민 여러분 힘냅시다. 할렐루야.